끝난 인연에 집착하면 절대 안 되는 이유. 부처님이 알려주는 상처를 거름으로 만드는 법. 내 작은 암자뜰 앞에는 낡은 기찻길 하나가 지나갑니다. 어떤 기차는 잠시 멈추어 귀한 손님을 내려놓고 가고, 어떤 기차는 소리 없이 쏜살같이 스쳐 지나가지요. 우리네 인연도 저 기차와 같아서 영원히 내 곁에 머무를 것 같던 인연도 어느 날 홀연히 마지막 기적 소리를 울리며 떠나가곤 합니다. 혹시 이미 떠나간 기차의 뒷모습을 보며 언젠가 다시 돌아올 거라는 헛된 희망으로 정거장을 떠나지 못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 사람과의 추억이라는 낡은 시간표를 붙들고 새로운 여행을 시작하지 못하는 아픔 속에 갇혀 있지는 않으신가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당신의 마음 정거장에 버려진 낡고 무거운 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간 꿈이요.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환상이다. 우리가 진정으로 살 수 있는 시간은 오직 지금 이 순간뿐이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끝난 인연이라는 과거의 유령에 사로잡혀 살아있는 오늘을 죽은 시간으로 만들곤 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면 어쩌면 당신이 그토록 놓지 못했던 그 인연이 사실은 당신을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게 하기 위해 떠나가야만 했던 가장 자비로운 스승이었음을 깨닫게 될지도 모릅니다. 부디 그 아프지만 눈부신 진실과 마주할 용기를 내시길 바랍니다. 제1부 텅 빈 정거장에 홀로 서서. 1. 조각난 거울. 수아. 그녀의 이름은 수아, 나를 닦는다는 맑은 의미를 가졌지만 그녀의 삶은 조각난 거울 파편들처럼 산산이 부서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때 도시에서 가장 촉망받는 도예가였습니다. 그녀의 손에서 빚어진 흙은 살아있는 듯한 생명력을 띠었고 그녀가 구워낸 도자기는 달빛처럼 은은하고 깊은 빛을 품고 있었지요. 그녀의 곁에는 늘 그림자처럼 함께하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영원. 그는 재능 있는 글을 쓰는 시인이었고 수아의 가장 큰 영감의 원천이자 유일한 사랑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예술을 존경하고 서로의 영혼을 사랑하며 영원히 함께할 것을 맹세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세상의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영원은 그 이름과는 달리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비 오는 날, 그는 잠시 바람 좀 쐬고 오겠다는 짧은 메모 한 장만을 남긴 채 수아의 곁을 떠났습니다. 아무런 설명도 아무런 예고도 없이 그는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사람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날 이후 수아의 시간은 멈추어 버렸습니다. 그녀의 손은 더 이상 흙을 빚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가마는 차갑게 식어버렸고 그녀의 작업실은 깨진 도자기 파편들과 먼지만이 가득한 폐허로 변해갔습니다. 그녀는 매일 영원히 남기고 간 낡은 의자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며 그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조각난 거울과도 같았습니다. 거울의 모든 파편에는 영원과 함께했던 행복한 추억들만이 비치고 있었지요. 함께 새벽 안개를 헤치며 흙을 구하러 가던 길, 가마 앞에서 밤을 새우며 서로의 온기에 기대던 순간, 완성된 도자기를 보며 아이처럼 기뻐하던 그의 미소. 그 추억들은 너무나도 선명해서 그의 부재를 더욱 고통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수없이 자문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내가 더 잘했더라면 그가 떠나지 않았을까? 그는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혹시 나를 잊어버린 건 아닐까? 그녀는 끝없는 질문과 자책, 그리고 희미한 희망의 굴레 속에서 서서히 말라갔습니다. 그녀의 삶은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영원히 떠나간 그 비오는 날의 정거장에 영원히 갇혀버린 유령과도 같았습니다. 이 인연의 세 가지 독약. 끝난 인연을 놓지 못하는 마음은 스스로에게 세 가지 독약을 먹이는 것과 같습니다. 수아 역시 매일 밤 이 세 가지 독약으로 자신의 영혼을 병들게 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독약은 별표 별표 과거에 대한 미화 별표 별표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지나간 시간을 실제보다 더 아름답게 기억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고통스러운 현재를 마주하고 있을 때 과거에 행복했던 순간은 더욱 찬란한 빛을 발하며 우리를 유혹하지요. 수아의 기억 속에서 영원과의 시간은 한 점의 흠도 없는 완벽한 나날들이었습니다. 그녀는 그와 다투었던 기억, 서로에게 상처 주었던 순간들은 모두 잊어버리고 오직 좋았던 추억들만을 되새김질하며 돌아갈 수 없는 과거를 신기루처럼 그리워했습니다. 두 번째 독약은 별표 별표 자기 비난 별표 별표입니다. 인연이 끝났을 때 우리는 종종 그 원인을 자기 자신에게서 찾으려 합니다. 내가 더 예뻤더라면, 내가 더 현명했더라면, 내가 그 말을 하지 않았더라면. 수아는 영원히 떠난 이유가 모두 자신의 부족함 때문이라고 믿었습니다. 이 자기 비난은 그녀의 자존감을 갉아먹었고 그녀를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는 깊은 무력감의 늪에 빠뜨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독약은 가장 달콤하면서도 가장 치명적인 별표 별표 헛된 희망 별표 별표입니다. 수아는 영원히 언젠가 반드시 돌아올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그의 흔적을 찾아 낯선 도시를 헤매기도 하고 용하다는 점집을 찾아다니며 그의 소식을 묻기도 했습니다. 이 헛된 희망은 그녀에게 잠시의 위안을 주었지만 결국 그녀의 현재를 미래에 저당 잡히게 만들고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마음의 문을 굳게 닫아걸게 만들었습니다. 수아는 이 세 가지 독약에 중독된 채 살아있으나 살아있지 않은 삶을 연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의 낡은 작업실에 한 노파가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이 마을에서 가장 오래된 옹기를 굽는 장인이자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보는 지혜를 가졌다고 알려진 분이었습니다. 아가씨, 깨진 그릇은 붙여도 물이 새는 법이라네. 그런데 어찌하여 이미 깨져버린 그대 마음의 그릇에 계속해서 지나간 시간의 눈물을 채우려 하는가. 노파의 말에 수아는 참았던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하지만 할머니, 저는 그 사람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제 모든 세상이 무너져 내렸어요. 노파는 수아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진정으로 무너진 것은 세상이 아니라 그 사람 없이는 살 수 없다고 믿었던 그대의 어리석은 생각 하나뿐이라네. 이제 그 폐허 위에서 새로운 집을 지을 시간이야. 노파는 수아에게 산 너머에 있는 고요의 사원에 한번 다녀오라고 권했습니다. 그곳에는 사람의 마음을 비추는 신비한 거울이 있는데 그 거울 앞에 서면 자신이 정말로 놓지 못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 실체를 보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제2부 반전. 고요의 사원의 거울. 수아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노파가 알려준 고요의 사원을 찾아 길을 떠났습니다. 며칠을 꼬박 걸어 도착한 사원은 이름처럼 세상의 모든 소음이 멎은 듯한 깊은 침묵 속에 잠겨 있었습니다. 사원을 지키는 노스님은 수아의 사연을 듣고는 말없이 그녀를 사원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작은 법당으로 안내했습니다. 법당 중앙에는 비단으로 덮인 커다란 거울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 거울 앞에 서서 그대가 그토록 그리워하는 사람의 얼굴을 떠올려 보시오, 스님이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향해 그대 마음에 남아있는 모든 말을 털어놓아 보시오. 거울은 그대에게 답을 줄 것이오. 수아는 떨리는 마음으로 거울 앞에 섰습니다. 그녀는 눈을 감고 영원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그의 다정한 미소, 따뜻했던 눈빛, 그녀의 이름을 부르던 부드러운 목소리. 그녀의 마음속에서 그리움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영원 씨, 보고 싶어요. 왜 나를 떠났나요? 내가 뭘 잘못했나요? 제발, 제발 다시 돌아와 주세요.
그녀는 흐느끼며 자신의 모든 원망과 슬픔, 그리움을 거울을 향해 쏟아냈습니다. 한참을 울고 난 뒤 그녀는 조심스럽게 눈을 떴습니다. 거울 속을 들여다보는 순간 그녀는 온몸이 얼어붙는 듯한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 이야기의 반전입니다. 수아가 거울 속에서 본 것은 그녀가 그토록 그리워했던 영원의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거울 속에는 낯선 여인과 함께 아이의 손을 잡고 행복하게 웃고 있는 별표 별표 영원과 똑같이 생긴 다른 남자 별표 별표가 서 있었습니다. 그는 영원과 쌍둥이처럼 닮았지만 그의 눈빛과 미소는 수아가 알던 영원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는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수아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스님, 이 사람은 누구인가요? 노스님은 조용히 합장하며 말했습니다. 저 사람은 그대가 사랑했던 영원이라는 시인의 쌍둥이 동생, 현재라는 이름의 평범한 가장입니다. 그대는 몰랐겠지만 영원에게는 똑같이 생긴 쌍둥이 동생이 있었지요. 그리고 스님은 수아가 결코 알지 못했던, 그리고 알고 싶어 하지 않았던 진실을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아가씨, 그대가 사랑했던 영원이라는 남자는 이미 5년 전 그대가 아는 비오는 그날 스스로 목숨을 끊었소. 수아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아닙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그는 잠시 바람을 쐬러 떠난다고. 그것은 남겨질 그대를 위한 그의 마지막 배려였소. 스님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깊은 연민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깊은 마음의 병을 앓고 있었소. 그는 자신의 어둠으로 빛나는 그대의 삶을 망가뜨리고 싶지 않았던 게야. 그래서 그는 자신이 사라지는 것이 그대를 위한 마지막 사랑이라고 믿었던 것이지. 영원의 쌍둥이 동생인 현재는 형의 유품을 정리하다 수아에 대한 애틋한 마음이 담긴 형의 마지막 일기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는 차마 수아에게 형의 죽음을 알릴 용기가 없었고 그녀가 언젠가 스스로 형을 잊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며 멀리서 그녀를 지켜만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수아는 그제야 모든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가 그토록 붙잡고 있었던 것은 살아있는 영혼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이미 죽어버린 과거의 유령을 돌아올 것이라는 헛된 희망으로 붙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녀가 미화했던 완벽한 추억들은 사실 영혼의 깊은 고통과 슬픔을 외면한 그녀만의 이기적인 환상이었을 뿐입니다. 그녀가 거울 속에서 본 것은 영원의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과거의 환상에 갇혀 살아있는 현재를 보지 못하고 있는 그녀 자신의 어리석은 마음의 모습이었습니다. 거울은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이제 죽은 과거의 유령을 계속 붙잡고 살겠느냐? 아니면 아프지만 진실을 받아들이고 살아있는 너의 현재를 되찾겠느냐? 수아는 바닥에 주저앉아 이번에는 다른 종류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그리움과 원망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영원에 대한 미안함과 자기 자신에 대한 깊은 연민, 그리고 끔찍한 진실을 마주한 자의 처절한 슬픔이 뒤섞인 정화의 눈물이었습니다. 제3부 빈잔에 새로운 차를 따르다. 1. 재와 거름, 그리고 새로운 싹. 고요의 사원에서 돌아온 수아는 예전의 수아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가장 먼저 자신의 폐허 같던 작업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영원과 함께했던 추억이 담긴 물건들을 하나하나 상자에 담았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그리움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때 자신의 삶을 빛나게 해주었던 소중한 시간에 대한 감사와 애도의 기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영원히 남기고 간 시집들을 모두 모아 가마에 불을 지피고 그 안에 던져 넣었습니다. 불길이 타오르며 그의 아름다웠던 문장들이 한 줌의 재로 변해가는 것을 그녀는 눈물 없이 그저 담담하게 지켜보았습니다. 이것은 미움의 소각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그를 과거의 유령이 아닌 자신의 마음속에 영원한 별로 묻어주기 위한 거룩한 장례 의식이었습니다. 다음 날 그녀는 그 재를 작업실 앞에 메마른 땅에 고이 뿌렸습니다. 그리고는 10년 만에 처음으로 다시 물레 앞에 앉았습니다. 그녀의 손은 떨렸지만 흙의 감촉은 여전히 그녀의 손끝에 살아있었습니다. 그녀는 울면서 흙을 빚었습니다. 그녀의 눈물은 메마른 흙을 반죽하는 생명의 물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완벽하고 아름다운 도자기를 만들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모든 슬픔과 아픔, 상처와 깨달음을 흙 속에 담아 투박하지만 진실한 그릇들을 빚어냈습니다. 그녀의 새로운 그릇들은 어딘가 비뚤어지고 표면에는 눈물 자국 같은 균열이 가 있었지만 이전에 그 어떤 작품보다도 더 깊고 강렬한 생명력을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2. 흘러간 강물은 돌아오지 않는다. 계절이 바뀌고 수아의 작업실 앞 재를 뿌렸던 땅 위에서 작은 새싹 하나가 돋아났습니다. 무슨 씨앗이었는지 알 수 없었지만 그 연약한 생명은 수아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그 싹에 물을 주며 자신의 상처 또한 저 싹처럼 언젠가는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어느 날 그녀의 작업실에 한 남자가 찾아왔습니다. 영원의 쌍둥이 동생 현재였습니다. 그는 형의 기일을 맞아 수아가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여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어색하게 마주 앉았습니다. 수아는 그에게 자신이 직접 빚고 구운 찻잔에 맑은 차를 한 잔 따라주었습니다. 괜찮으신가요? 현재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네, 수아는 희미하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이제 괜찮아요. 그녀는 더 이상 그의 얼굴에서 영원의 그림자를 찾으려 애쓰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를 영원의 대용품이 아니라 현재라는 이름의 새로운 한 사람으로 온전하게 마주보고 있었습니다. 흘러간 강물은 다시 돌아오지 않지요, 수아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강물이 남기고 간 비옥한 땅 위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새로운 씨앗을 심을 수 있다는 것을 이제야 알게 되었어요. 두 사람 사이에는 더 이상 과거에 대한 아픔이나 미련이 없었습니다. 그저 상처를 딛고 일어선 두 영혼 사이의 따뜻한 이해와 새로운 시작에 대한 조용한 예감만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결론, 빈 잔의 충만함. 수아는 다시 이 시대의 가장 위대한 도예가 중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작품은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과 위로를 주었습니다. 그녀의 그릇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바로 그 불완전함 속에서 사람들은 자신의 상처를 보고 위로받으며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인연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찾아오는 인연은 기쁘게 맞이하고 떠나가는 인연은 슬퍼하되 미련 없이 놓아주었습니다. 그녀는 모든 인연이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 잠시 머물다 가는 소중한 손님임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때때로 그녀는 현재와 함께 영원의 이름 없는 무덤을 찾아가곤 했습니다. 그곳에 앉아 그녀는 더 이상 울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저 자신의 삶을 더 깊고 넓게 만들어준 그 아픈 사랑에 조용히 감사 기도를 올릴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당신이 지금 붙들고 있는 끝난 인연은 어쩌면 이미 재가 되어버린 과거의 불씨일지도 모릅니다. 그 차가운 재를 아무리 오래 품고 있어도 다시 따뜻해질 수는 없습니다. 용기를 내어 그 재를 당신의 마음밭의 거름으로 뿌리십시오. 그리고 그 위에 당신의 눈물이라는 강물을 흘려보내십시오. 그러면 분명 당신의 상처 위에서 당신도 상상하지 못했던 가장 아름답고 강인한 꽃 한 송이가 새롭게 피어날 것입니다. 빈 잔이 되어야만 비로소 새로운 차를 따를 수 있는 법입니다. 모든 살아있는 존재들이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자비로운 마음의 실천입니다. 감사합니다.